소코 지난 이야기. 아르젠 테이밍을 위해 기절시킨 후 와이번을 타고 맵 이동 중 철공장을 발견하여 다가갔는데 터렛에 맞아 죽고 만다. 다시 부활하여 아르젠과 집으로 복귀 중 결국 또다시 죽고 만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 지금부터 소코 타임. 죽었다는 말이 없는데 어딨노? 아, 깜깜이 밤이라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, 씨발. 있다, 찾았다. 찾았다. 아, 이제 집에 날아가기만 하면 된다. 금방 날아간다. 아, 일단 멀리서 아르젠을, 아니, 저 프테라를 다시 테이밍해서 아르젠까지는 살렸거든요. 다행히 안 죽어가지고. 자, 아르젠 안장 하나 만들어주고, 그 다음에 아르젠 꺼내서, 아르젠 타고 일단 집에 철이 없으니까 철을 좀 캐올게요. 일단 손으로 캐야 되니까 도끼도 하나 만들어야겠다. 보면 지금 집에 자원이 많이 부족하거든요. 철도 없고 돌도 없고 나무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. 지금 있는 거라고는 뭐 집, 섬유? 가죽, 집도 별로 없고. 근데 이제 우리한테 아르젠 있으니까 보자. 아르젠은 무게가 높기 때문에 이제 자원 캐기가 좀 편하죠. 아까 그때 죽은 그 와이번은 자원 캐도 이게 들어오기도 힘들고 해가지고 좀 힘들었는데 이제는 좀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일단 돌은 안에서 캐겠다. 돌 한 번, 나무 한 번, 그리고 철 한 번 일단 이렇게 보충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제 철도 한 600개씩, 거의 600개, 700개씩 들어있거든요, 요 안에. 요거 녹을 동안 이제 뭘 캐야 되지?
집에 크리스탈이 하나도 없네요. 크리스탈도 또 한번 캐와야겠다. 자, 이제 이번에는 훅이랑 그 크리스탈 챙겨가지고 훅이랑 크리스탈 챙겨서 그 와이번을 다시 또 구해야 되거든요. 여기는 와이번이 좀 빠르고 타기 편해가지고 이제 와이번을 또 taming하러 한번 다시 가볼게요. 지금 근처에 와이번이 없어서 85짜리 taming하고 있거든요. 여기 제일 근처에 다 뒤졌는데 여기 제일 고렙이에요. 85짜리가. 이번엔 옛날보다 낫죠? 좀 레벨도 좀 126짜리 좀 높고, 일단 와이번 taming 했거든요. 여기 온 김에 여기서 비버댐 좀 털어서 갈게요. 일단 그 필드에서는 못 살 것 같아서 일단 저쪽에 정면에다가 맵에 보면 요 끝이거든요. 요 가운데 쪽으로 가가지고 그 뗏목을 만들고 일단 뗏목 생활 좀 하다가 케찰 잡아서 케찰집 올려서 사는 걸 한번 해볼게요. 필드는 너무 털려서 못하겠어요 진짜.
A few moments later.
자, 이제 집을 어느 정도 만들었거든요. 뗏목배로. 보면은 이제 토대도 3칸에 뒤로 5칸 길게 만들었어요. 이게 너무 옆으로도 한 칸 더 늘리면은, 두 칸 더 늘리면은 구조물 설치가 너무 이제 제한적이라서 일단 이렇게 3칸에 5칸 해놨고, 이제 뭐 보관함, 스미스, 화로 이런 거 침대까지 설치 다 했거든요. 별로 뭐 지붕 가려면 요거 타고 올라가면 되고, 지금 아직은 해안가인데 요거 이제 저 바다 쪽으로 가기 전에 여기서 이제 저기 보니까 20짜리인가 그 스테고 한 마리 테이밍하고, 스테고 한 마리 테이밍하고, 스테고로 이제 나코베리 좀 캐고, 그거 되는 동안 이제 자원 이런 거 돌이나 나무 같은 거 좀 더 캐놓고 저기 갖다 놓을게요. 이제 멀리 한번 나가면은 들어오기 힘드니까 미리 해놓고 이제 그렇게 하겠습니다. 오케이, 요거 저랩은 눕혔고 저거 135짜리는 빨리 처리할게요. 자꾸 집 건드니까. 아, 진짜 내가 약해서 씨. 내가 뭐 못 죽여서 이러고 있는 줄 아나. 빡치게 하네 또. 와, 어디 갔어? 자, 요거 메조베리 넣어놨으니까 요거 테이밍 되는 동안 자원 좀 집에다가 자원 좀 챙겨 넣을게요. 어차피 놀아봤자 할 거 없으니까 요거 되는 동안 뭐 다른 거 하고 있으면 돼요, 그냥.
와우.
자, 여기 가서, 와, 나코베리 역시가, 아, 역시 역시 이래가지고 이 테이밍 해서 해야 돼 이거를.